주 안에 복된 새날 반갑습니다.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며 주의 은혜를 승리하는 은혜 하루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수요일 새벽 하나님 말씀은 사무엘상 14장 45절 말씀을 중심으로 동사라는 말은 사물의 동작이나 작용이라는 뜻이 있고 움직이다 그런 뜻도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움직이다는 뜻으로 동사의 의미를 규정할 때 하나님과 동사하는 자는, 즉 하나님과 함께 움직이는 자는 아무도 해하지 못합니다라는 제목으로 말씀 은혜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절 45절은 자신의 맹세를 어긴 요나단을 죽이겠다는 사울의 선언에 대해서 백성들의 반응을 기록한 부분입니다. 백성들은 사울을 향해서 이스라엘의 이 큰 구원을 이룬 요나단이 죽겠나이까? 이스라엘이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이기는데 혁혁한 공을 세운 이 요나단이 죽어야 됩니까? 죽겠습니까? 결단코 그렇게 될 수 없습니다. 여호와의 사심으로 맹세하옵나니 그의 머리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할 것은 그가 오늘 하나님과 동사하였음이니이다. 그가 오늘 하나님과 동역하였습니다. 동역이라고 말을 좀 바꾸겠습니다. 동사가 좀 말이 그래가지고 하나님과 동역하는 자는요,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는, 하나님과 함께 사역하는 자는 아무도 건들지 못합니다. 해하지 못합니다. 넘어져도 다시금 주님께서 일으켜 주십니다. 요나단은 하나님과 함께 일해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였던 것으로, 그렇기 때문에 설령 그가 사울의 맹세를 거슬렸다 할지라도 그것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과정에서 발생한 것이기 때문에 죄가 될 수 없고, 비록 왕이 맹세한 일을 할지라도 요나단을 죽일 수 없다고 백성들이요 하나님의 말씀을 대변하는 그런 장면입니다. 그렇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요나단에게 하나님이 함께 동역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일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움직일 때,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일을 작은 것이라도 감당할 때 사람들이 아, 저 사람은 그냥 움직이는 게 아니고 저 성도는, 저 교인은 하나님과 함께 동역하는구나 하고 그런 예수님의 향기를 풍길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요나단의 일이 곧 자신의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러한 요나단이 부왕 아버지의 명령을 어기고 꿀을 조금 먹었다고 해서 죽을 수 없다는 것도 백성들은 알았습니다. 왜냐하면 요나단은 하나님과 함께 동역하는 성도였기 때문입니다. 요나단과 함께 하신 하나님은 인간왕인 사울보다 비교할 수 없이 높으신 분입니다. 비교 자체가 안 됩니다. 그래서 그들은 요나단을 죽이겠다는 사울 왕에게 이렇게 뭔가 좀 위협이 될 수 있지만 자신 있게 이야기한 것입니다. 결국 사울은 왕의 권위로 맹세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요나단을 죽이지 못했습니다. 물론 사울로서도 요나단을 죽이지 않게 된 것은 어떻습니까? 자기의 말이지만 자기 아들을 죽이면요, 세상에 그렇게 슬픈 일이 어디 있겠어요? 천만다행이겠지만 그는 왕의 권위로 맹세한 일을 백성들의 항거로 실천하지 못한 것입니다. 어쨌든 여기서 우리는 결과적으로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사람은 그 누구도 해할 수 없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그를 보호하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의 삶의 자리, 기도하는 제목, 여러분의 모든 기업에 하나님의 돌보심과 보호하심이 날마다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게 가을이라 아침 저녁으로 <laughs> 건물이 좀 나오네요. 요나단의 경우도 겉으로는 백성들이 보호해 준 것 같지만 겉으로 볼 때는, 외면적으로 볼 때는 백성들이 이렇게 여론을 통해서 살려달라고 한 것 같지만 사실은 하나님의 섭리에 의해서 하나님께서 백성들의 마음을 다 어루만져 주시사 그들을 감동해서 그런 마음이 생기도록 한 것입니다. 여러분, 뭘 할 때 마음이 중요하지 않습니까? 이제 11월 14일 날 이제 요섭이가 수능을 보고 정식 수능 고사를 보고요. 그 전에도 6번의 논술을 보고요. 10월 20일, 24일에는요, 강윤이가 그림 그리기 실기하지 않습니까? 두 번에 걸쳐가지고. 근데 중요한 건 뭡니까? 마음 아닙니까? 논술을 쓸 때요, 마음이요, 막 부대끼고 괴로우면요, 논술이 잘 나오겠습니까? 아니죠. 근데 여러분들이 기도해 주시면요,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움직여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논술이 잘 써질 수 있도록 마음을 평안하게 해주셔서 어떤 어렵게 나온다더라, 주변에 어떤 소식이 있다 할지라도, 수능 고사, 논술 고사의 동향이 어떻게 어떻게 바뀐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탁 잡아주시면요, 평온한 가운데 아주 그냥 자기의 능력을 잘 발휘할 수 있는 겁니다. 또 어떻습니까? 강윤이도요, 그림을 그리지 않습니까? 10월 20일, 24일. 이제 얼마 안 남았네요. 갸가 더 빨리 하네요. 그림 그릴 수 있는 마음이 중요해요. 그냥 막 그리기 싫어가지고, 아, 난 이제 안 그릴래. 다시는 이제 도화지도 안 볼래 하면 어떻게 됩니까? 아이고, 그림이 제대로 나오겠습니까? 손이 제대로 풀리겠습니까?
마음이 풀려야 그림도 잘 그리고 싶고, 마음이 좋아야 아이디어도 떠올라서 남들과 다 똑같이 판에 박힌 것이 아니라 창의적으로 더 이렇게 멋지게 그릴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성령의 감동으로 마음을 어루만져 주시는 겁니다. 마음을 어루만져 주셔야 전도하고 싶은 마음도 생기는 거고, 또 형제를 돌볼 수 있는 마음도 생기는 거지, 그냥 마음이 그냥 쿡 닫혀가지고요, 다 꼴보기 싫고 그냥 누구만 봐도 그냥 화딱지가 나고 뭐 그런데 누구 뭐 예수님의 사랑으로, 예수님의 주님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형제님, 자매님, 이게 나오겠어요? 보면 막 부글부글 화가 끓고 그냥 저 인간은 참 잘 좀 살아야 되는데 뭐 이런 마음이 생기면요, 어떻게 살겠습니까? 집에 가서 행복이 그에게 행복한 마음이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계명과 율례와 법도를 지키라고 말씀하는 것은 너희의 신명기 말씀을 보니까 너희의 행복을 위해서 내가 이걸 지키는 거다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중요하게 여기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 우리의 행복, 우리가 성도가요, 하나님의 자녀가 행복하게 살기를 원합니다. 어떤 사람은요, 1년 내내 고난주간에 머물러 있는 사람이 있어요. 전부여 의지옵소서, 예수 십자가에 흘린 피로서. 예수님의 보혈을 기억하고 그 은혜를 기억 감사하는 것은 중요한데, 어떤 사람은요, 부활의 감격이 안 보여. 날마다 고난주간이야. 날마다 십자가 그 길이고, 날마다 바위도 돌로사 그 길을 가는 것이고, 인생길 너무 괴로워요. 근데 주님께서는 어떻습니까? 사순절이 있고 고난주간이 있으면요, 부활의 감격도 있습니다. 부활의 주님과 함께 성령의 감동으로, 구원의 감격으로 행복하게, 내가 너희의 행복을 위하여 율례와 계명과 법도를 지키라고 신명기에서 말씀한 것을 너는 모르느냐? 왜 고난주간에만 머물렀느냐? 그래서 신앙생활은요, 바란스입니다. 십자가와 부활, 이 바란스를 가지고 사는 거예요. 고난 중에 소망을 품고 주님 붙잡고 살고, 고난 중에서도 하나님께서 나를 붙들어 주시고 우리 기업을 이끌어 주시고 여호와 이레로 예비해 주신다. 그 마음 가운데 이게 조화를 이루어 가야지. 어떤 사람은 십자가만 있고, 어떤 사람은 그냥, 이 사람은 뭐 고민도 없고 고난도 없고 뭐 하나님의 마음도 알지 못하고 세상이 돌아가는 것도 모르고 그냥 무조건 할렐루야 할렐루야, 무조건 할렐루야 하면 좋습니다만요. 이분에게는 뭐 십자가의 그런 그 고통, 그 삶의 그런 게 전혀 보이지 않으면 어떻습니까? 어떤 사람은 십자가에만 머물러 있고, 어떤 사람은 부활의 감격에만 머물러 있고 그렇습니다. 물론 신앙생활은요, 거기에 한쪽에 치중에 있다 보면은 다 이렇게 다 연결되어 있지만요, 우리 십자가와 부활의 감격이 이렇게 균형을 이뤄야 됩니다.
뭔 얘기가 이렇게 나갔죠? 그렇습니다. 어쨌든 우리는 결과적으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생활하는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생활하면서 백성들이 어떻습니까? 그가 요나단이 머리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을 것은 백성들이 안 것은 그가 오늘 하나님과 언제? 그가 오늘 today. 여러분 신앙생활은요 오늘의 신앙이 되어야 됩니다. 또 어떻게 됩니까? 내가 어제까지는 신앙생활 제대로 못했더라도 오늘부터 today, 오늘부터 믿음으로 살리라. 오늘부터 말씀 좀 읽으리라. 말씀만 읽으면요 이게 뭐 잘 남는 게 잘 남지 않습니다. 남게 하려면요 공책을 하나 새 걸 하나 사다 놓으세요. 그래가지고 옆에다가 잘 써지는 볼펜 있지 않습니까? 잘 안 써지는 볼펜은 안 돼요. 잘 써져야 돼요. 그냥 막 돌 굴러가듯이 구슬 굴러가듯이 펜 촉 좋은 거 있지 않습니까? 사다가 날짜를 쓰세요. 2024년 9월 25일 딱 날짜만 딱 쓰고요. 오늘 사무엘상 14장 45절 다 쓰려면 시간도 그러니까요. 요약해가지고 오늘 하나님과 동역이라고 딱 제목만 딱 쓰세요. 오늘 하나님과 동역. 그러면 여기다 밑에 딱 그고 나도 오늘부터 하나님과 동역하리라. 나도 오늘부터 믿음으로 더욱더 살아보리라. 한 줄 딱 쓰세요. 그리고 덮으세요. 또 짬을 내가지고 잠깐 마음에 감동이 있으면요, 성경 펼쳐놓으세요. 펼쳐놓으세요. 뭐 찾으려 보면요, 어떨까? 내가 읽는 부분하고요, 이게 두 개가 있지 않습니까? 하나는요, 새벽 예배 성경 구절 있지 않습니까? 맨날 똑같은 본문이니까 진도가 안 나니까 거기다 하나 놓으시고요. 하나는 성경 읽는 부분에다가 이걸 또 하나 놓으시는 거예요. 그래야지 <laughs> 내가 성경 읽는 부분이 아 여기까지인가 딱 펼쳐가지고 딱 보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메모하시고 묵상하다 보면요, 아 그가 오늘부터 하나님과 동역했습니다. 나는 오늘부터 하나님과 더욱더 동역하리라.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해서 오늘부터 더욱더 달려가리라. 그런 마음의 다짐을 가지면요, 성령께서요 그 마음을요 다 가시고요, 기가 막히게 성령의 감동으로 마음을 풀어주셔서 그 사역을 감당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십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주님의 사람을 결코 위기 가운데 너 그렇게 살다가 고생하다가 죽어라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위기 가운데 놓인, 어려움 가운데 놓인 성도를 외면치 않으시고 하나님께서는 사랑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건져주시고 구원해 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주님과 동역하는 사람을 친히 보호해 주시고 안전하게 지켜주십니다. 이어 관련해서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천인이 네 곁에서 만인이 네 우편에서 엎드러지나 이 재앙이 네게 가까이 못하리로다. 할렐루야. 시편 91편 7절의 말씀입니다.
제 주변에요, 1000명이 있는데 막 자빠 넘어지는 거예요. 막 쓰러지는 거예요. 제 주변에, 여러분 주변에 10,000명이 있는데 막 이렇게 넘어지고, 막 건강으로 넘어지고, 사업으로 넘어지고, 막 시험으로 넘어지고, 유혹으로 넘어지고, 1000명이 넘어지고 10,000명이 넘어져도 이 재앙이, 그 재앙이 내게 가까이 가지 못하리라. 하나님께서 불꽃과도 눈동자로요, 그 1000명 가운데 10,000명 가운데 그 한 사람을 딱 잡아가지고요, 재앙이 가까우지 못하도록, 재앙이 가까우면요, 하나님께서 손가락으로 톡 튕기시면요, 재앙이 물러가요. 하나님께서 지켜주시는 거예요. 시편 91편 7절 말씀이 얼마나 귀한 말씀인지 모릅니다. 그렇습니다. 아무리 권세 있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심지어 공중 권세 잡은 사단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사람, 하나님과 동역하는 사람, 우리 교회에서, 모든 주님의 교회에서 하나님과 동역하는 사람을요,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십니다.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동역 중에서 최고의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게 뭐냐? 영혼 구원을 위해서 마음을 품기만 해도요, 하나님께서 그의 건강을 시들시들한데, 아유, 영혼 구원해야지 하면 하나님께서 그 심령을요 확 붙들어 주시고요, 기력도 세워주십니다. 영혼 구원을 위해서 내가 뭔가를 해보고 싶다 하면요, 하나님께서 그를 더욱더 세워주신다니까요. 한번 해보세요. 오늘 본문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요나단의 머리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또한 우리 주님께서도 주님의 사람의 머리털가 하나까지도 보호하신다고 했습니다. 공중 나는 새를 보라, 들판에 펴있는 백합화를 펴라. 그들이 길쌈하지 아니해도 수고하지 아니해도 먹고 살지 않느냐. 하물며 너희 소냐. 하물며 어떻습니까? 나쁜 아비라 할지라도 그 자녀를 사랑하거늘 배고프다고 할 때 빵 대신 돌을 주는 적이 있느냐? 그렇지 않는다. 아무리 나쁜 아비라 할지라도 아들에게 하거늘 천부 하나님 아버지께서 너희 머리털 하나까지 세신 바 되신 하나님께서, 그럼 하나님께서 머리털 하나하나 세신다는 거예요? 머리털 하나하나 아시는 만큼 바로 그렇게 세세하게 보호해 주신다는 그 뜻입니다. 실제로 성경에 보면 하나님과 동역한 사람 누구도 하나님의 허락 없이 허무하게 죽은 사람이 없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아합의 이스라엘에서 최고 나쁜 왕이 누굽니까? 북쪽에서는요 아합 왕이죠. 남쪽에서는요 므낫세 왕이죠. 이 북이스라엘 왕 아합의 박해 속에서도 누구를 보호하셨습니까? 열왕기상 19장에 보면 엘리야를 보호해 주셨고요. 헤롯 아그립바의 손에서 누구를 구원했습니까? 베드로를 구원하셨고요. 유대주의자들과 세상 권세자들의 손에서 사도 바울을 건져주시고 구원해 주셨습니다.
말씀 마치고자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과 동역하고 있다면, 하나님과 함께 일하고 있다면 어떤 환난과 어려움이 닥쳐와도 염려할 게 없습니다. 걱정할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리는 그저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의 구원을 바로 바라보면 됩니다. 물론 우리는 하나님 일을 하다가 아플 수도 있고 어려움을 당할 수도 있고 괴로운 일을 생각지 못한 일을 당할 수도 있고 일이 빨리 풀리지 않을 수도 있고 때로는 나이가 들어가서 하나님께서 그만 와라 하면은 죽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우리의 사명이 다 했을 때입니다. 그래서 이런 말 있지 않습니까? 함께 따라합니다. 사명자는 죽지 않는다. 안 죽는다는 뜻이 아니고요. 그 사명을 감당할 때까지 하나님께서 그 생명을 붙드시고 그의 삶의 자리를 붙들어 주셔서 하나님, 저 이제 그만 사는 것도 힘들고요. 이제 믿음의 길 사도 바울처럼 나의 달려갈 길 다 가고 여기까지 왔으니까 그만 제 생명을 거두어 주셔서 천국의 하나님 품에, 아브라함 품에 안겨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할지라도 아니야, 너는 내가 다니는 그 교회에서 아직 할 일이 있어. 아직 사명이 있어. 그러면 먼저 부르신 분은 어떻게 생각하냐? 사명을 열심히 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더 고생하는 거 너무 마음이 아파가지고 이제 사명 다 했으니까 넌 사명 다 했어. 사람의 눈으로 볼 때는 아직 좀 부족한 것 같아도 내가 볼 때는 너는 다른 사람보다 몇 배나 사명을 열심히 했어. 이제 와서 나와 함께 쉬자꾸나 하고 하나님께서 조금 일찍 되겠다고 생각하시고, 아, 나는 이렇게 죽을 듯 살 듯 죽을 듯 살 듯. 저희 할머니께서 신경염 관절통이요 심하셨어요. 막 다리에 하지정맥이 심해가지고요. 막 그 힘줄이 불룩불룩 해가지고 이렇게 막 새끼손가락보다 좀 작게 막 다리에 막 힘줄이 막 푸른색으로 돼가 푸른색이 돼가지고 막 손에 관절염, 발 40대 후반부터 나는 이제 죽을 것 같다 했는데요. <laughs> 그때 안 죽으시고요. 88세에 돌아가셨어요. 40년을 사셨어요. 아이고, 그럼 어떻게 생각해야 되냐? 아, 할 일이 있다 이거예요, 할 일이. 여러분, 사명자는 하나님께서 그 일을 감당할 때까지 좀 더 있어, 좀 더 해 하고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십니다. 그래서 조금 일찍 갈 것 같다는 생각이 들면요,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 이렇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저에게 사명이 있습니다. 우리 성덕교회 뭐 이렇게 뭐 주차장이 개발되든지 뭐 지역이 뭐 몇 년 있다가 개발되든지, 어떤 사람은 흔히 얘기하기는 이 동네 다 한강변까지 아파트 다 들어서고 개발하면 10년도 더 있어야 돼. 10년이 뭐야? 10년보다 더 있어야 돼. 하나님, 그때까지 제가 그 일을 감당하고 우리 교회가 뭐 옆집으로 이사 가든 앞집으로 이사 가든 할 일이 있는데 최소 10년 동안 저를 붙들어 주옵소서. 지금 들어가면 안 돼요. <laughs> 하나님, 저에게 사명이 있습니다. 교회를 위해서, 몸된 주님의 교회를 위해서, 이 장자공원의 이 교회를 위해서 할 일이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요, 너 어떻게 내 마음을 잘 아냐? 성경의 원리를 넌 기가 막히게 잘 알고 있구나. 사명자는 죽지 않고 하나님께서 그 사명 감당할 때까지 딱 붙들어 주신다는 걸 너 기가 막히게 알고 있나? 어떻게 하냐? 아, 새벽 예배 때 들었어요. <laughs> 그렇게 기도하면 됩니다. 그렇습니다. 이 사실을 믿고 매사에 아, 나 못 살겠다. 괴로워서 못 살겠다. 더 이상 못 버티겠다. 아이고, 안 되겠다. 여기까지인가 보다. 여기까지인가 보다. 안 되겠다 하는 그 순간이 들 때 있습니까? 말씀을 읽으세요. 공책을 사다 놓으세요. 스프링 노트. 이렇게 넘기면 편하게 괜히 뭐 안 넘어져가지고 막 구겨가지고 하지 마시고요. 스프링 달린 걸로 하세요. 잘 써지는 펜으로다가 아, 사명자는 죽지 않는다. 내 느낌을 제목을 딱 쓰는 거예요. 사명자는 죽지 않는다. 그리고 나는 언제부터? 오늘부터 하나님과 동역하리라. 오늘부터 동역. 길게 쓸 필요도 없어요. 길게 쓴다고 하루 종일 뭐 3시간, 8시간 쓰면요, 지쳐가지고요. 그 다음부터 한 석 달 동안 또 안 쓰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하루에 조금씩 조금씩이라도 드시긴 낫지요. 배고프다고요? 갑자기 10끼를 먹고요. 어떤 분이요, 우리 교회 어떤 형제님이요, 나는 내일 수술인데 수술하면은 하루나 이틀 동안 금식하고 밥도 못 먹는다는데 많이 좀 먹어야겠다 해가지고요, 점심을요 다 옆에 가가지고요 그냥 맛있게 전골을 잡섰어요. 그리고 12시부터 금식 수술을 하니까 밤 12시부터 아무것도 먹지 말라니까요, 라면을요 한 사발을 밤 10시에 삶아가지고 드셨어요. <laughs> 그리고 한 3주 전에 시술을 받았어요. 아니 근데 병원밥이 맛있습니까? 맛있다는 사람 못 봤어요? 말씀 마치겠습니다. 길었네요. 그냥 봉인하고 생각하세요. 그냥 수술 끝나자마자 아, 주의해야 되는데 이제 다 끝났다 하고, 또 이제 수술 직전에 금식 2시간 전에 먹었던 라면 생각나니까 수술 끝나고 야, 라면 한 사발 먹자 가지고 또 한 사발 먹고서 어우 좀 무대끼네. <laughs> 한 분이 계세요. 지금 그분이 어떠냐? 아, 괜찮아요. 예수님께서 붙들어 주시니까. 근데 주의할 건 좀 주의해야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말씀 마치고 함께 합니다. 주님과 동역합시다. 주님께서 반드시 지켜주시고 회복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살면서 괴로울 때가 많습니다. 갑자기 육신의 고통으로 하나님, 우리 박 집사님은 박동만 집사님은 이렇게 갑자기 하나님 열흘 전에 예배 드리고 나서 하나님 이렇게 집에 가서 양치질하다가 이렇게 머리에 살짝 뇌출혈이 와서 이렇게 병원에 가서 긴급조치를 받고 어제 퇴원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피 묻은 예수님의 손으로 머리끝 정수리부터 발바닥까지 어루만져 주시고 특별히 머리에 있는 모든 혈관을 예수의 보혈이 흐르게 하여 주시사 다시는 그것 때문에 터지거나 막히는 증상이 나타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사명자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손미영 집사님 주일날 식사 준비를 잘 하시고 토요일날 준비를 잘 하시고 주일날 아침에 오려고 하는데 하나님 또 이렇게 최근에 갑자기 이석증이 생겨가지고 어지러워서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주일날 또 이렇게 힘들게 누워 계셨습니다. 하나님 피 묻은 예수님의 손으로 전정고리관, 반달고리관, 무슨 관, 모든 귀의 귀 속에 있는 모든 돌들이 제자리로 예수님의 이름을 명하니 다 찾아서 들어갈지어다. 큰 돌도 들어가고 작은 돌도 들어가서 혈액순환이 원활해서 어지럼증이 사라질지어다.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성도들, 하나님 또한 최 집사님, 하나님 저혈압으로 인한 교감신경의 부작용 그것을 거두어 주셔서 다시금 힘있게 하나님 아버지 신앙생활 우리와 함께 할 수 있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관절염으로 하나님 최근에 고민 중인 학원사님에게도 하나님 염증 증세로 인한 고통과 통증이 사라지게 하여 주시고 더 이상 진행이 멈춰지게 하여 주시고 그것뿐만 아니라 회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김홍섭 장로님 하나님께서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찬바람 불 때 하나님 근육이 굳어지지 않도록 부드럽게 하여 주시옵시고, 운전하시는 장집사님 남편분과 하나님 윤주왕 장로님 하나님 운전대를 붙잡아 주시고 이 기력을 더욱더 붙잡아 주시사 하나님 하루 종일 운전해도 피곤치 않도록 붙들어 주시고 이 일을 위해서 함께 동역하고 기도하시는 하나님 배은경 권사님과 장선희 집사님과 하나님 아버지 우리 함께 새벽에 함께 하나님 더욱더 이 사역에 동참하는 최성도님에게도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두 함께하여 주시고 사명자를 붙들어 주시고 시험 얼마 남지 않은 요섭이와 하나님 강윤이에게도 지혜 주시고 마음 주시고 평안을 허락하여 주시고 모두 최근에 하나님 아버지 어제 또 우리 이태림 집사님, 이신원 집사님 사업장에 또 지나가 걱정돼가지고 잠깐 지나가서 샌드위치를 하나 가서 먹고 왔습니다. 하나님 오픈빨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날마다 더욱더 풍성한 손님이 오게 하시고 풍성한 열매를 거둘 수 있는 주의 복을 축복을 천만 배나 갚아주셔서 흥왕케 하여 주시옵소서. 성도들 가정을 붙들어 주옵소서. 축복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 같이 자유롭게 기도하시고 편하게 들어가시겠습니다.